사무엘하 14장 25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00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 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 사람을 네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이다 하려 함이로다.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아멘. 억지 춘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억지로 이루게 하거나 억지로 하게 하는 경우에 억지 춘향이다, 그런 말을 하죠. 유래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만 춘향전의 변사또가 억지로 춘향으로 하여금 추청들게 했다라는 데서 유래한 것으로 이제 대부분 보죠. 억지 춘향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기뻐서 자원해서 자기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의 강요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어거지로 하는 일을 말하지요.
요압의 수고로 압살롬이 3년 만에 외국에 도망갔다가 돌아옵니다. 그때 아버지 다윗이 행정적으로 귀국 명령에 사인을 하죠. 명령을 내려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시면 3년 만에 돌아온 아들 얼굴 보지 않고 바로 집으로 가라 라고 외면을 하고 얼굴을 보지를 않습니다. 이거 이렇게 된 지 2년 정도가 흘러서 지금 또 압살롬은 자기 집에 있고 같은 도시에 살지만 또 이제 아버지 왕 다윗의 얼굴은 2년간 볼 수 없었고, 이런 일들이 진행이 되면서 압살롬 마음속에 섭섭함, 분노, 의심, 정말 나를 용서했나? 뭐 이런 거에 대한 복잡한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압살롬이 어떤 사람이냐? 25절에서 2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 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 그것을 달아본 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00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라고 압살롬을 소개합니다. 먼저 25절 말씀 보시면은 이스라엘 가운데 압살롬 같이 아름다운 자가 없다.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었다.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꽃미남이라는 거죠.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뭐 흠잡을 데가 없을 만큼 건강하고 잘생기고 늠름하다라고 말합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은 뭐 장동건, 이병헌 뭐 이런 사람 저리 가라라고 말할 정도로 누가 봐도 야 정말 멋지네, 잘생겼네 라고 말할 정도로 잘생긴 아들입니다. 또 연말마다 머리를 깎는데 200세겔이나 된다고 하죠. 200세겔은 약 2.3kg니까 머리가 이렇게 무겁지 않은데 머리털이 연말마다 이만큼 머리를 좀 자르면은 뭐 이만큼 나오고 뭐 2.3kg 정도 될 정도로 또 머리숱이 많은 그런 젊고 건강한 젊은이입니다. 또 결혼해서 아들 셋, 딸 하나를 두었습니다.
이런 외부적인 조건을 보면은 압살롬은 정말 복받은 사람이죠. 다윗 왕의 아들, 셋째 아들입니다. 왕자입니다. 외모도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멋지게 생긴 아들입니다. 또 3남 1녀를 뒀습니다. 또 뭐 왕자니까 뭐 먹고 사는 거 문제 없겠죠. 남 부러울 것 없는 그러한 아들이 압살롬입니다. 근데 이 인생 가운데 한 가지 고민이 있죠. 아버지와 겉으로는 괜찮은데 속으로 갈등이 있어요. 속이 편하지를 않습니다. 뭔가 좀 냉기가 흐르는 그런 모습이 성경에 쭉 보면은 나오게 됩니다. 5년 동안 아버지 얼굴을 한 번도 볼 수가 없었어요. 같은 도시에 살면서도 아버지 얼굴을 전혀 볼 수 없는 그런 불편한 관계가 이 압살롬이기도 합니다. 이웃 사촌이라는 말이 있죠. 친형제 자매보다 가까운 이웃에 사는 뭐 우리 이웃집 누구, 또 이런 사람이 사실은 더 자주 얼굴 보고요. 또 뭐 자주 이야기하고 인사 나누고, 친형제는 멀리 떨어져 살면 뭐 1년에 몇 차례 명절 때, 부모님 생신 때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정도고, 이웃 사촌은 뭐 일주일에도 뭐 두세 번, 어쩌면 매일 보고 인사하고 또 뭐 음식도 먹고 이런 일들이 뭐 우리 주변에 종종 있지 않습니까? 얼굴을 자주 봐야지 이 정이 드는 것 같아요. 아무리 가까운 친구나 가족도 얼굴을 자주 볼 수 없으면은 또 이제 좀 정이 떨어지고 쉽게 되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새벽 기도에 나오는 여러분들, 또 우리 주일마다 교회 나오는 우리 성도들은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은 서로 얼굴을 보고 인사하고 또 같이 뭐 음식 먹고 이렇게 하는 것 보면은 정말 친형제 자매보다도 더 가까운 사이, 더 자주 만나는 그런 귀한 성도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버지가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한 분이 우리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형제 자매가 돼서 매일매일 또 일주일에 한 번은 최소한 인사하고 얼굴 보는 일들이 있게 됩니다. 압살롬이 3년간 그술에 있을 때도 아버지를 볼 수 없었죠. 귀국 허락받고 2년 됐는데도 한 번도 왕이 자기를 안 불러요. 그래서 좀 갈등이 일어나고 화가 나죠. 그래서 자기를 주선했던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서 이 어떻게 된 일이냐, 2년간 아버지 한 번도 나를 안 부른다, 보자고 말 안 한다, 한번 점심 먹자는 말도 없다, 좀 <clears throat> 만나게 좀 해다오라고 사람을 보냈는데, 요압도 중간에서 아주 입장이 이제 난처하죠. 옛날에 외국에 있을 때는 이렇게 저렇게 해서 귀국하도록 도와주었는데 다윗이 왠지 마음을 안 열고 뭐 싸늘하게 대하니까 이 요압도 중간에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게 돼요. 이렇게 2년이 지나고 나서 압살롬이 강수를 두죠. 마침 압살롬의 밭과 요압의 밭이 근처에 이렇게 붙어 있는데 보리 추수할 때가 돼서 가서 종들에게 보리에 불을 놔라 해서 요압의 보리밭을 태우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보고 이제 보고받은 요압이 달려와서 왜 나의 밭에 곡식들을 불태우느냐라고 이제 항의를 하니까 그때 압살롬이 자기의 속마음을 말하죠. 아버지가 2년 지나도 한 번도 기별이 없다. 한 번 점심 먹자는 말도 없다. 얼굴도 못 본 지 2년 지났다. 어떻게 된 일이냐. 차라리 내가 그술 땅에 있었으면은 속은 편했겠다. 나를 불렀으면은 이렇게 해서는 안 되지 않느냐. 왜 그러시냐. 내가 죽을 죄가 있으면 차라리 나를 죽여다오 라고 강력하게 호소를 하고, 이것을 또 요압이 전달을 해서 5년 만에 이제 아버지가 아들을 불러서 인사하고 얼굴을 보게 됩니다. 33절 말씀 같이 읽어보십니다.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5년 만에 아버지 다윗이 아들 압살롬을 불러서 얼굴 좀 보자 해서 불러서 얼굴 보고 또 아들이 절하고 그리고 아버지 아들이 입을 맞추었어요. 거기 보면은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라고 말씀하죠. 제가 볼 땐 요 말씀이 아주 묘한 거예요. 거기 다윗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이 말씀이 아니고요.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춘 거예요. 요거는 왕은 공식적인 그런 자리죠. 그죠? 왕. 아버지는 개인적인 관계입니다. 왕은 공식적인 관계예요. 지금 아버지가 개인적으로 아들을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아버지가 아들에게 입 맞추는 게 아니라 왕이 신하에게 지금 입 맞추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보면 압살롬이 자기 아버지 다윗 왕이 5년 만에 자기를 보고 이제 또 절하고 인사하고 가서 또 이제 안고 입 맞추고, 유대인들이 이제 인사법이 입 맞추는 거잖아요. 입 맞출 때, 아, 아버지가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용서하셨구나, 진짜인가 가짜인가를 아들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본능적으로 알죠, 이건. 그죠? 우리 애기들도 알잖아요. 엄마 아빠가 뭐 이렇게 맴매하고 야단치고 뭐 또 안아주고 뭐 이렇게 할 때도 정말 우리 아버지가 아빠가 나를 진짜 사랑하는구나 아니면 미워하는구나, 애들이 귀신같이 한다고요. 그죠? 사람이 그런 뭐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알죠. 지금 이 말씀을 보면 지금 다윗 왕이 아들 압살롬과 입을 맞추는데 형식적인 입 맞춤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못해 하는 거죠. 하도 뭐 요압이 들들 볶고 뭐 또 뭐 자기도 약간은 미안한 게 있고 뭐 이런 거 복잡하니까 지금 억지 춘향으로 입을 맞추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아들 압살롬이 딱 느끼죠. 냉기를 느끼죠. 입 맞출 때 온기를 느끼는 게 아니라 냉기를 느끼는 거예요. 싸늘함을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에게 입맞춤을 했습니다. 그때 여러분, 그 가룟 유다의 입맞춤이 아주 따사로운 그런 입맞춤이었을까요? 싸늘한 입맞춤이었을까요? 다른 제자들은 몰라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알아요. 예수님도 압니다. 이 입맞춤이 싸늘한 입맞춤이구나. 그걸 뭐 예수님도 알고 가룟 유다도 알지 않겠습니까? 지금 다윗 왕과 압살롬이 5년 만에 입맞춤을 하는데 이것이 온기가 아니라 싸늘한, 진짜 입맞춤이 아닌 형식적인 입맞춤을 하게 되고, 겉으로는 화해를 했어요. 할 것 다 했습니다. 근데 속으로는 역시 응어리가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나중에 세월이 또 지나면서 압살롬의 반역으로 커지는 그러한 불행한 일이 되어집니다. 우리 인간은 모두 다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뭐 또 밉고 사랑하고 보고 싶고 또 뭐 밉고 하여튼 복잡한 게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다 있죠. 그죠? 그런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정말 누군가를 또 사랑할 때, 용서할 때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 진심으로 화해하는 것, 이건 너무나 중요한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 가족들, 또 멀리 있는 자녀들, 또 가까이 있는 자녀들 서로 사랑하고 얼굴 보고 또 진심으로 입맞춤해서 우리가 또 서로서로 사랑함으로 우리 이 세상 사는 것이 그렇게 천년 말년 사는 거 아니에요, 그죠? 길어야 100년, 80년, 90년, 그게 우리 인생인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세상 살면서 우리 가족, 우리 또 친구들, 우리 교인들 서로 사랑에 입맞춤하며 정말 마음으로 진심으로 사랑함으로 화목하게 하는 삶, 화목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